여러분, 혹시 신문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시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뻑뻑하고 모래가 낀 것처럼 불편한 느낌이 드시나요? 값비싼 눈 영양제를 꾸준히 챙겨 먹어도 별다른 효과를 못 느끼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눈 건강에 놀라운 전환점을 가져다 줄 겁니다. 예, 우리의 눈은 점점 더 힘들어할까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최신 자료를 보면 2023년 황반변성 환자가 무려 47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불과 5년 전과 비교해도 38%나 증가한 충격적인 수치죠. 더 놀라운 것은 이 환자 중 70대 이상이 전체의 76%를 차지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최근 77세 박미수님을 만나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든을 바라보는 연세에도 안경 없이 시원시원하게 신문을 읽으시는 분이었거든요. 그 활기차고 밝은 눈빛의 비결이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멀리 있는 특별한 치료법이 아니라 우리 집 냉장고 안에 있었습니다. 벌써 25년째 이웃사촌으로 지내온 77세의 박미수님은 정말 특별합니다. 돋보기가 필수인 저와는 달리 박미수님은 맨눈으로 일상생활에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죠. 그렇다 보니 우리나라 노인 실명의 주원인인 황반 변성 걱정도 전혀 없으십니다. 눈이 침침하다거나 모래가 낀 듯한 뻑뻑함도 느껴본 적 없으시다며 당당히 말씀하시더군요. 도대체 그분에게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제가 직접 여쭤본 결과 그 비밀은 박미수님 본인도 모르는 사이 무려 70년째 유지해온 눈 건강 식사법에 있었습니다. 특히 그 식사법은 닥터 민서 최인 제가 눈에 좋은 음식을 추천할 때 절대 빼놓지 않는 식단과 상당 부분 일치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먹기만 해도 침침했던 눈이 환해지는 음식 3가지와 함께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특별 레시피, 그리고 집에서 5분이면 충분한 눈 마사지 꿀팁과 피로를 싹 풀어주는 눈 스트레칭 방법까지 모두 준비했습니다. 이 방법들을 집에서 꾸준히 따라만 하신다면 비싼 눈 영양제나 안과 치료비 없이도 맑고 촉촉한 눈을 오래도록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밝은 눈 건강을 응원하며 닥터 민서 최와 함께하는 오늘의 건강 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먹기만 해도 침침한 눈이 환해지는 음식 3가지. 1. 고소함이 만난 완벽한 식품. 들기름 달걀 프라이. 77세 박미수님은 며칠 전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환자분, 눈 나이가 50대 수준이네요. 평소에 뭘 드세요? 그때 박미수님이 대답하신 게 바로 이것입니다. 고소한 향의 들기름과 대표적인 완전식품인 달걀입니다. 반짝반짝 눈 속 선글라스, 루테인과 제아잔틴, 달걀. 달걀 하나에 눈 건강에 핵심적인 루테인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십니까? 국제학술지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달걀 노른자 하나에는 약 200달러 backslash sign 모 backslash sign text가 GO의 루테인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시금치 한 접시와 맞먹는 양입니다. 게다가 달걀 속 루테인은 지방과 함께 있어 흡수율이 채소보다 무려 3배나 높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열심히 드시지만 달걀의 루테인은 지용성이라 우리 몸의 흡수가 훨씬 잘 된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왜 중요할까요? 대한안과학회의 발표 자료를 보면 황반 내 루테인 농도가 낮은 사람은 높은 사람에 비해 황반 변성 발생 위험이 2.3배나 높다고 합니다. 황반은 우리 눈의 망막 중심부에 있는 아주 작은 부위입니다. 겨우 직경 5달러 backslash sign text mm dollar sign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이 작은 부위가 우리 시력의 90% 이상을 담당합니다. 바로 이 황반이 손상되면 글자를 읽을 수도 사람 얼굴을 알아볼 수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황반 변성이 노인 실명 원인 1위인 것이죠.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황반의 주요 구성 물질이자 자외선을 차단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황반을 보호해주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쉽게 말하면 눈에 쓰는 선글라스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두 성분은 나이가 들면서 체내 밀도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이 자체적으로 합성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 하버드대학교 연구팀이 18년 동안 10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황반 변성 발생률이 별표 별표 43% 별표 별표나 낮았다고 합니다. 혹시 눈이 뻑뻑하거나 침침한 적은 없으셨습니까? 대한안과학회 조사 결과 60대 이상 중 72%가 안구 건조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늘면서 젊은 층에서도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이 시리고 뻑뻑하며 이물감이 느껴지고 심하면 두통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번엔 들기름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들기름 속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이 안구 건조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의 눈물층은 가장 안쪽의 점액층, 가운데 수분층, 그리고 가장 바깥쪽의 지방층 세 가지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층은 수분층을 덮어 눈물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주는 뚜껑 역할을 합니다. 이 지방은 눈꺼풀 안쪽에 있는 마이봄샘이라는 피지샘에서 분비되는데 눈에 염증이 생기거나 나이가 들면 이 마이봄샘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 지방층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 눈물이 쉽게 증발하게 되는 것이죠. 하버드 의대 연구팀 논문에 따르면 오메가-3를 하루 1000달러 backslash sign text MGO dollar sign 이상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안구 건조증 증상이 평균 68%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들기름 속 오메가-3가 이 지방층을 튼튼하게 해 눈물 증발을 방지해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메가-3는 항염증 작용이 있어 눈의 염증도 줄여줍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실 겁니다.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아서 가열하면 안 좋다고 하던데 계란 프라이를 해 먹으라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달걀 프라이는 들기름이 아닌 소량의 식용유로 만들어 주시고요. 완성된 프라이 위에 들기름을 한 바퀴 뿌려서 드시는 방식입니다. 식품영양학 저널 연구에 따르면 들기름을 가열하면 오메가-3 함량이 최대 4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으로 드시면 오메가-3가 100% 그대로 흡수됩니다. 게다가 달걀을 먹은 후에 들기름을 뿌리면 달걀의 단백질과 지방이 들기름의 흡수를 더 도와줍니다. 이렇게 들기름을 열을 가하지 않고 생으로 드시게 되면 오메가-3의 좋은 성분은 그대로 흡수할 수 있어 눈 건강은 물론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팁! 들기름은 공기에 닿는 순간부터 산패가 시작되니 4°C 이하에서 냉장 보관하시고 개봉 후에는 한 달 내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들기름과 참기름을 8, 2 비율로 섞어 보관해 보세요. 참기름 속 세사민 성분이 산패를 늦춰 보관 기간을 늘려줍니다. 가을철 까치밥의 놀라운 효능, 눈이 번쩍 홍시 스무디. 10월부터 제철을 맞는 주황색 과일, 바로 홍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특별 레시피는 눈이 번쩍 홍시 스무디입니다. 이 레시피를 알고 나면 까치에게 조금 미안해질 정도로 맛도 좋고 눈에도 좋습니다. 반짝반짝 촉촉한 눈의 비결, 비타민 A, 홍시. 홍시에 비타민 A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십니까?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홍시 100달러 backslash sign 당 비타민 A 함량은 1400달러 backslash sign입니다. 이는 사과의 7배, 배의 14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비타민 A는 눈 비타민이라고 불릴 정도로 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각막과 결막의 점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점막이 건강해야 눈이 촉촉하게 유지되죠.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A가 부족하면 각막 건조증 발생 위험이 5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 A는 우리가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로놉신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밤에 잘 안 보이는 야맹증이 생기는 거죠. 홍시 속 비타민 A는 우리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 각막 손상을 미연에 방지해줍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홍시 손질, 깨끗하게 씻은 홍시는 꼭지를 떼어내고 반으로 잘라 씨를 발라냅니다. 너무 물렁한 것보다 약간 단단한 정도가 좋습니다. 떫은 맛 제거, 과육만 숟가락으로 긁어내는데 이때 꼭지가 있던 자리의 하얀 부분도 함께 제거하세요. 이 부분에 변비를 유발하는 탄닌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믹서에 갈기, 믹서기에 홍시 2개와 우유 200달러 backslash sign text ml dollar sign 정도를 넣고 잘 갈아줍니다. 더 시원하게 드시려면 홍시를 미리 냉동실에 얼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계피 가루를 살짝 넣으면 풍미가 더 좋아지고 홍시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안과 피로를 한 번에 잡는 블루베리 당근 주스.
우리 눈, 그 중에서도 망막 속에는 로놉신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이 부족하면 시력이 떨어지고 눈의 피로가 심해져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등 각종 눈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로놉신은 빛을 감지하는 색소인데 눈을 혹사하면 재합성 속도가 느려집니다. 일본 홋카이도 의대 연구 결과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을 12주간 섭취한 그룹은 눈의 피로도가 평균 42% 감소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블루베리 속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이 로놉신의 재합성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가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눈의 모세혈관을 강화시켜주는데요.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 연구에 따르면 안토시아닌을 6개월 동안 섭취한 그룹은 눈의 혈류량이 9% 증가했다고 합니다. 혈류량이 증가하면 눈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공급되고 피로 회복도 빨라집니다. 반짝반짝 눈 비타민의 왕, 베타카로틴, 당근. 그런데 이렇게 눈에 좋은 블루베리를 또 하나의 눈 건강 대표 주자인 당근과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눈 건강 슈퍼푸드가 완성됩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의 왕이라 불릴 만큼 눈에 좋은 성분이 풍부합니다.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당근 100달러 backslash sign text 가지우에는 베타카로틴이 8285달러 backslash sign 모 backslash sign text 가지우이나 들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성분입니다. 즉, 당근을 먹는다는 것은 눈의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염증을 예방해주는 눈 비타민을 챙겨 먹는 것과 같습니다. 냉동 블루베리 한 줌, 당근 반 개, 물과 꿀 한 큰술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팁! 블루베리, 생 블루베리보다 냉동 블루베리를 추천합니다. 수확 직후 급속 냉동하면 오히려 안토시아닌 성분이 더 잘 보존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근, 껍질을 벗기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껍질 바로 아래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다만 농약이 걱정된다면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푼 물에 담갔다가 씻어주세요. 1. 5분 투자로 눈물 증발 막기. 따뜻한 눈 온열찜질. 앞에서 말씀드린 마이봄샘을 기억하십니까? 대한안과학회 발표에 따르면 60대 이상 중 63%가 이 마이봄샘 기능 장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봄샘이 막히면 눈물이 빨리 증발하고 눈이 건조해지죠. 이 문제를 집에서 간단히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눈 온열찜질입니다. 준비, 깨끗한 수건을 40달러 backslash sign 심 45 backslash sign CIRC backslash sign text C dollar sign 정도의 따뜻한 물에 적신 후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짜줍니다. 화상에 주의하세요.
찜질, 따뜻한 수건을 5분간 눈 위에 살포시 올려줍니다. 이때 눈을 감고 편안한 자세로 릴렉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복, 수건이 식으면 교체해서 총 10달러 backslash sign 심 15달러분 정도 찜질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따뜻한 찜질을 반복하면 눈꺼풀 속에 굳어있던 기름이 말랑말랑해지며 배출되기 시작하고 눈물의 증발을 막아 눈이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찜질 후에는 깨끗한 손으로 눈꺼풀을 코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기름 배출에 더욱 좋습니다. 눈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3가지. 우리 눈에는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모양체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처럼 가까운 곳만 계속 보면 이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게 되어 근시가 생기는 원인이 됩니다. 먼 곳과 가까운 곳 번갈아 쳐다보기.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씩 먼 곳을 바라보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근시 진행 속도가 34% 느리다고 합니다. 가까운 곳, 눈앞 30달러 backslash sign text CM에 엄지를 올리고 그 손톱을 10초간 바라봅니다. 먼 곳, 실내에서 가장 먼 곳이나 창밖 먼 건물, 나무를 10초간 응시합니다. 반복, 이게 한 세트이며 총 3번 반복합니다. 딱 1분이면 됩니다. 이 운동을 하루에 1시간마다 한 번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의식적으로 눈 깜빡이기. 우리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볼 때는 눈 깜빡임이 평소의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화면에 집중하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눈을 덜 깜빡이게 되고 눈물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눈이 건조해집니다. 4초에 한 번씩 1분간 총 15번 정도 의식적으로 눈을 깜빡여주세요. 이때 그냥 살짝 깜빡이는 것이 아니라 눈을 꾹 감았다가 천천히 뜨는 식으로 해주시면 마이봄샘을 자극해 지방 분비도 촉진됩니다. 가로 세로 눈동자 스트레칭. 이 운동은 눈 주변의 6개 근육을 골고루 움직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눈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고개는 고정한 채 눈동자만 움직입니다. 좌우, 눈동자를 왼쪽으로 돌린 후 하나, 둘, 셋을 센 다음 천천히 오른쪽을 바라보고 다시 셉니다. 상하, 위로 올렸다가 세고 천천히 아래로 내렸다가 셉니다. 대각선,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움직여줍니다. 눈동자를 최대한 끝까지 움직여주되 아프지 않고 당기는 느낌만 받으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스트레칭을 아침, 점심, 저녁 3번만 해주셔도 눈의 피로가 확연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눈질환으로 인한 국민 의료비가 연간 2조 원을 넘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닥터 민서 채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비싼 영양제나 병원비 없이도 건강한 눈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이 나빠지면 보는 것만 불편한 게 아니라 삶의 질 자체가 확연히 떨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눈 건강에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활력이 넘치는 일상을 오래도록 유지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정 댓글에서 다른 건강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장수 건강 토크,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